안녕하세요. 류자키 연구소의 류자키와
TV 게임올리게 롤러입니다.
이번에 할 것은 다시 한 번 더 뱅가드 전투가
제드런스 이번엔 복수전.
제드런스 복수전은 아니죠. 영상은 처음이니까. 자, 골라주시죠.
이쪽은 프리즌.
래브라돌 하나 골라주시죠.
응?
여기 후공
어제 찍는 곳마다 내가 찍으면 운빨이 돌아버리네. 안 그래?
멀리건 하겠습니다.
나도 좀 멀리 갈지 여부도 봐야겠다. 나도.
노멀! 그래도 셔플.
난 지금 보고 1멀!
그중에 멀리건 했으면 서로의 내가 컷 and shuffle. Cut and shuffle이라도 컷 셔플은 하지 마셈.
<laughs> 왜 너 커셔플해?
서로에 대한 cut and shuffle이니까 진짜 컷 셔플하고 있는 거야.
<laughs> 왜?
에이, 네, 그래서 언제 끝나요?
거의 끝나. 이제 이렇게 보고 있잖아.
그동안 이번에 드래곤 엠파이어 새로운 라이더라인 추가된다는 소리 있던데.
그래? 난 몰라.
내가 이번 그 신규 일본판에 나온 신규 팩이 스탠드아프 방가도 전습대장장이 제드런스.
빵가도 야오레가 야아산테 뚜루.
네.
오? 괜찮네. 자! 가자! 바로 올라가! 왜?
하세요.
아, 약간 너 똥 씹은 표정 같아서.
아, 방귀.
<laughs> 엔드.
네.
음?
드로우.
으?
패 하나 버리고요.
에? 어.
라이드. 얘 먼저 스킬.
후공이가 원드로 하고.
아니요, 걔 말고.
아, 다장 보고?
네.
어차피 이드로 또 추가할 거잖아. 야, 패랑 섞이지 않게 하지 마.
패보고. 얘 패로.
응.
그 다음 가자마자 의미 없어 초반에.
우선 셔플을 내가 해줘야지, 한 번 더.
짠! 원래는 얘 넣고 하고 싶긴 했었는데 어차피 다음 턴에 셔플할 테니까 최종적으로 돌리고. 좋았어, 나쁘지 않군. 이거
노.
체크.
데미지 체크.
어디 후지마도마 똑한 어디에서 반응이야.
와!
복사버그다.
스킬! 7장 봐야지.
그쪽 패 내 패보다 많소? 나 지금 9.
지금 7이네 난. 아, 7이 8 되겠다.
그건 드라이브 가면 9.
어.
비슷하네. 솔직히 <laughs> 이거 저기 드로우 복사보고 하는 저 덱이랑 할 건 드로우 승부해야 돼 솔직히.
응?
인정?
그 정도냐?
인정 솔직히.
아니, 그게 뭐 어쨌다고.
근데 요새 다 절가운이 없다 나.
너?
예.
그랬나?
절가 잘 안 잡히잖아요 최근에.
그랬나? 난 잘 모르겠어서.
예, 요즘에 절가 자주 된 적 본 적 있으세요?
저가 잡힌 거?
네.
본 적 없다. 솔직히 말해서.
자, 진짜 소부를 하셨죠?
음.
언제까지 셔플 하실 거야?
아니, 셔플 끝났어.
<laughs>
이제 들어가려고. 소블. 이건 참 라이딩은 이거 구비를 해놓고 덱마이 돌리고 one draw.
그리고
Call!
아하
Boost? 어때?
1, 2
어. 아, 잠만. 아, 그렇구나. 뭐네. 아니, 내가 바시랑 드로우 했나 싶어가지고.
했잖아요 아까.
내가 헷갈렸어.
End
서치 해야지.
히트. 아 그냥
어떻게 아, 히트 안 됐구나.
일단은 만졌으니까
그냥 섞어서. 네, 실수했네.
아래쪽 봤으니까요. 예.
실수 봤으니까 히트 한 줄 알았거든. 응.
정신줄은 어디다 두고 오시나. 뭐 이거 실수 만진 거니까 이거는 히트한 줄 알았으니까 뭐 한 장 드로우하고 지금 그레이드 2니까
아, 이거 왜 B종 나왔어?
버릴 거 고민.
어.
그래 지금 니 버리자. 아니다. 그래 차라리 니 버리자.
히트가 잡혀 있었냐?
네, 한 장. 라이드 스킬.
대장거도 가져올 거잖아.
예, 가져오긴 가져올 건데요. 되게 가져오고 바로 세트할게요.
그 파워 증가?
콜. 레스트하고 지정. 지정시 지정했으므로
프론트 가자 왜?
잠깐만 소리 늘리기 용인가. 13,000
너.
1만.
One pass.
No trigger.
Stand and draw. Ride 스킬.
네.
아참, 얘가 아니다. 버린 거 잠깐 실수. 얘 던져야 했는데. 어차피 얘 스킬 call one draw 스킬 소블 백메아리 돌리고 또 one draw.
네.
오, 괜찮네.
Call, 스킬, Counter Blast 7장 보고.
네.
패 좀 잠깐 봐봐야겠다.
네.
얘가 프리즘 카드를 하나 패로 가져오니까 얘 가져와야겠다.
그때 일단 네. 그리고요.
그리고 지금 살짝 고민. 그래서 셔플 해야지 난.
아, 맞다. 뭐 나중에
그리고 그럼 혹시 한번 셔플해줘 너도 지금. 플레이.
네. 태어날 때까지 하게요.
리어가 서클 벗어나지 않고 resist 걸리고 단체로 콜.
응. 뱅가드도 퍼 올라가나?
응?
네, 일단 하세요.
뭐 뱅가드 퍼 올라가?
예, 스킬 좀 이거 내 아랫니.
리어, 뱅가드 퍼 5000 증가.
다시 턴 뱅가드 프로블러스든가 상대 효과로 선택되지 않고 rear guard 예, 놓여지지 않나? 오케이. 락은 돼요, 근데? 비지정 락 같은 건?
비지정 록은 돼. 지정
비지정 락된 다음에 벗어난 건 되나?
그건 모르겠다.
왜냐, 그 비지정 락해서 벗어난 걸 모르는 이유가요. 어떤 카드는 락 카드를 또, 아예 없애버린 카드도 있어서.
비지정 록은 되는데 그 bind 되는 건 안 되지 않을까 싶거든. 나 잘 모르겠거든.
그건 나중에 재정을 찾아봅시다.
그 예전 그 피스탱 쪽이라서 봐야 하기 때문에.
메가 그랜디오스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 뒤에 없잖아.
나중에 나올 수도 있잖아요. 어쨌든 일단은 잡담은 여기까지 하고.
그렇게 안 그런 거. 조금 고민.
네.
때릴게 뭘 먼저 때릴까?
어차피 댐이 0이라 누굴 때려도 난 받을 거야. <laughs> 개로 안 때리겠지 초반엔.
아니 얘 스킬 쓸까진 고민하는 거야.
아.
얘 뱅 스킬도 있는데 잊어먹고 있었니? 뱅 스킬을 소블해서 스킬
네.
올리고 얘 스킬 소울 차지.
네.
뭐 어제 카트 안 했으니까 카드 차지하고.
힐트리거 알렸다. 네, 그리고 다시 call. 그리고 attack. No guard. Over trigger 안 나왔으니까 파워 그대로죠 거의.
파워. 그래도 얘들 스킬 때문에 자체적으로
그럼 일단 받을게요. No trigger.
스킬 더블하고 이 둘 올라간다.
네.
그리고 얘 스킬 소울 차지.
네.
Boost 24,000.
No guard. 스킬로 패스콜 체크.
우선 one draw까지 받고.
기텐메.
크리. 파워 크리.
Second. First check over trigger. 파워 뱅가드 한 장 draw. Second 크리.
스킬 퇴각하고.
크리는 여기다 줄게요.
Deck에서 제 order search 하려고.
네.
Order search하게 이거 좋겠다.
네.
어? 오더? 이거 아니다. 고민.
네.
이게 좋겠네. 얘가 낫겠다.
얘 2만 8, 이 지금 2만 8, 18,000.
18,000.
네.
얘는 뱅가드 attack인 거, 뱃 attack 아니구나. 파워 2만.
2만 rear.
어.
No guard?
Bounce.
네. 그리고 end.
아니.
어제 1억이잖아요, 뱅가드.
아니, 그냥 때리고서 얘 스킬로 다시 올릴 수도 있지, 내가.
아하.
대가리 빵꾸 땄냐?
어디 가시게요?
그래서 지금 고민하는 건데? 고민하는데 좀 생각할 시간 줘야 하지 않겠니? 상식적으로? 히트 안 되고 올라가고 얘 스킬.
네.
Soul Charge.
Stand and draw. 얘 버리고요. Ride하고 제드런스 스킬.
근데 auto 빠졌네. 개꿀.
플레이할게요. 어디 보자.
너 패 몇 장?
지금은 이렇게 있는데요.
지금 14장 있네. 씨바.
Call.
패가 왜 이렇게 많아?
상체만 call할게요.
응.
Rest 시키고 얘 지정. 하나 rest 시키고 얘 지정.
응. 어.
갑니다. 뱅가드로 attack, counter blast, triple drive.
드라이 플러스 1.
네. 잘가.
그게 뭘 벌릴지 보는데 이게 낫겠다.
Triple drive, First, second, third, heal trigger.
어. 어.
데미지 하나 회복. 파워는 여기. Attack 시 스킬.
파워 얼마야?
Counter blast하고 one draw.
파워 얼마?
15,000 증가했어요 지금.
15,000 가드.
End.
Stand and draw.
이거 5,000 증가되지 않나?
응?
28,000, 25,000, 이게 18,000.
왜 18,000이야?
레갈리스 써, 아, 그 다시 선종 아닌가? 아, 걔 다시 선종.
내 턴 중이야.
오케이. 상대 선종 올라온 줄 알았어요?
당신의 턴 중이야.
네.
일단 페르소나 ride.
네. 아직 over trigger는 안 나왔고 그쪽은.
근데 왜 이렇게 막상 막하냐? 솔직히 안 그래요?
그래? 뭐 그럴 수 있지. 왜 그래?
over trigger 안 나오니까 역시 게임은 그냥 평범하게 되는군. over trigger 나오니까 게임이 망하는군.
오케이.
안 그래요?
근데 문제는 너 over trigger 그냥 제외돼 버렸잖아. Soul Charge. 그 패로 올라갔던 스킬 때문에.
슈블랑이네.
뭐 상관없어.
그리고요. 다시 제코라고.
얘 스킬은 안 쓰고
네.
플레이.
네.
얘가 전체 파워 5000 증가.
오케이. 그리고 저기 자체에서 자기로 1만.
얘네들은 각각 1만씩 증가한 거지.
그리고 오케이.
Call.
Boost attack.
Boost 어떻게 하는데 파워 계산. 2만에 3만에 3만에 18,000이니까 48,000.
No guard.
어, 뱅.
체크.
대장간 같네.
네.
스킬 소블하고 얘 패로 올라가고서 얘도 올라가고 boost 어떻게 하면서 스킬.
네. 오케이, 어택은 오케이, 정했다.
그리고 얘한테 크리 1 추가.
절반 칠게요.
그 앞면에서 파워 5000 추가니까 지금 파워 rear guard 파워 좀 계산할게.
네.
얘는 지금 할게. 얘 5000에 얘 5, 어
그 턴 중에 일단. 오케이.
5000, 얘 앞면에 5000 증가, 얘 자체 5000 증가, 이거 5000 증가, 15,000 증가, 2 25,000, 그 35,000.
네.
여기는 35,000, 3만, 아니, 여기 5000, 여기 5000, 3만, 35,000이고, 그 여기가 18,000이니까 53,000, 3만이네.
네. 네.
Twin drive, first, second.
Rear guard attack. 다 맞을게요.
얘는 rear.
얘는 rear?
어. 왜?
개성이 rear 쓰면서. 뭐 상대하고 선택만 안 되는 거니까.
Attack.
No guard.
체크해. 스킬 소블하고 이 둘 올리고 end.
Stand and draw.
음.
Persona ride. Soul Blast 했어요.
음.
가져오고 세트.
음.
지금은 그래. 콜하고요. 세 번 다 얘한테 갑니다. Attack counter blast 1.
파워 얼마?
23,000. Triple drive.
23,000.
네.
터 패스.
패스. 올인. No. 올인.
3댐. 올인.
그러면 여기 얼마냐?
43,000.
25,000 증가했는데.
35,000. 한참 모자라.
하지만 attack한다. 이유.
One draw.
이게 기답니다.
End.
End. 야, 그래도 데미지 확 줬다.
Stand and draw.
야, 도박수로 뱅가드 올인하기 잘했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막상막하냐?
어, 그래? Call. 스킬 7장 보고.
솔직히 드는 사람 지금 왜 이렇게 막상막하는지 생각되지 않아요, 솔직히요.
글쎄? 난 딱히.
서로의 deck도 거의 바닥나가기 시작했다.
딱히 그렇게까지 뭐해?
근데 나 질문이요. 오버트리거 일단 deck에 잠들어 있습니까?
뭘로? 나 안 봤어.
근데 deck을 보면서 하시네요.
아, shuffle 해야 해서 그래. 7장 보고 shuffle하고 그 다음에 soul charge 해야 하거든.
그래서 deck 보고 shuffle할 때 deck 풀려고요.
오케이?
오, 내 기억만이면 뭐 어디 땄네. 혹시 모르니까 한번 deck 한번 얇아졌다 많이.
그냥 한번.
하긴 draw 복사도 하고 터지시고 하셨는데.
그리고 soul charge 2.
네.
상관없고. 그리고 call, call.
네.
너 deck 몇 장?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16장.
16.
근데 다음부터 빡세게 가져가셔야겠네요.
모르지.
이번 턴에 heal trigger 나오면 모르니까.
올리고.
제 call.
얘 스킬을 지금 쓸지 말지 고민이야.
네.
안 쓰고. 이렇게 하고. Boost attack.
그 공격은 no guard. 체크, no trigger.
텔 써갔네. 스킬로 soul charge.
네.
Boost attack하면서 우선 스킬 좀 쓰자. 이놈아.
네, 일단 다 미리 던진 것 뿐이에요.
Twin drive.
네.
Heal.
하나 회복.
파워는 이쪽에.
네. 바로 쳐볼라.
Attack.
파워 얼만데요?
15,000.
15,000이요?
그러면은 15,000 가드.
Attack.
뱅가드 얼마?
3만, 얘 지금 33,000.
33,000 뱅가드?
어.
이거에 5,000 가드.
End.
이후 얘 때문에 shield 15,000 올라갔어요.
이거 끝까지 이들 올리고 soul charge하고 end.
네, 내 차례죠. Stand and draw. Personalize skip.
이거 다 스탠드 해야지.
네, 감사합니다. 패 몇 장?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여, 여덟, 여섯, 열넷, 여덟.
드롭 봐도 돼요? 결과가 하나, 둘. 그럼 패 결과 확실히 2장 이상, 아, 데미지 정도 봐도 돼요? 뒷면. 결과는 없다.
없다.
그러면은 패 2장 이상 있는 거 확정이네. 그러면요. Call. 3장 rest 시켜서요. 여기다 몰빵하고 소차는 안 할게요. Boost.
파워 얼마?
Attack.
얼마?
15,000 증가해서요. 23,000, 36,000. 아, 26,000. 아, 잠깐만요. 36,000 맞아요.
36,000. 스킬은?
예스킬 사용. Triple drive.
36,000. 그러면 이거
몇만, 그래 얼마 둘이에요?
6만 가드니까 over trigger 둘.
First check 올인. Second check no. Last check no. 스킬 발동. 그냥 얘 먼저요. 퇴화시키고 카차. 스탠드. Trigger 하나 먹어서 지금 33,000. Attack.
33,000.
드라이브 마이너스 3.
아, 우선 이거에서 15,000 플러스.
네.
그래서 얘 스킬 shield 5,000 증가해서 만가드.
패 몇 장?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End.
Stand and draw.
되게 순수하게 치고받기 싸움 됐구나.
그러게. Call.
네.
Call, call.
그 전법은 언제 좀 고쳐져요?
왜?
원래 저렇게 싸운 덱이라서 내가 뭘 할 말은 없긴 한데.
이제 거 원래 많이 써가지고 이거는 어쩔 수 없다만.
네. 제발 heal trigger로, 제발 제드런스의 저 연철을 4번 두고 싶다.
Boost 28,000.
28,000. Shield 플러스 5,000.
그리고 얘 스킬을 사용.
네.
Attack. 그냥 가까이 맞아보지 그래?
철가. 던질 거.
Drop 좀 볼게.
여기 크리.
Heal 몇 장 물렸나? 하나, 둘.
뒷면 없음.
그럼 최소 페나 대게 2장 남았다는 소리네. Twin drive.
1 trigger.
파워.
회복템. 잠깐만, 템 몇 장 남았죠? 3장.
어제 내가 졌어.
혹시 모르니까 계속 해봐야죠.
하여튼 영장 내가 지잖아.
네. 걔는 no guard.
형 25,000이었는데 뭐. 33,000.
33,000명 가드하고 defense로 페어로 bounce
End.
하면은 25,000 가드니까 그러면 39,800이네.
End.
Stand and draw. Ride skip. Call. Call. 연철을요. 얘 한 번, 얘 두 번. 뱅가드 어택 카불. Triple drive.
파워 13,000.
네. 아, 13,000 맞죠? 와, 105 잡았구나. 그러면 아예 안 줄이죠?
Over trigger 둘.
First check, second check, third check. 자기 스킬로 stand하고 파워 플러스 1만 23,000. 여기 연출 효과 때문에 파워 1만 5천, 5천 저가에서 15,000.
15,000.
카브라고 한 장 draw.
인세.
Attack C. 소블 2하고요. 얘 태가 파워 플러스 5천, 1만 5천 증가했어요.
파워 얼마?
28,000.
28,000.
네.
가드.
네. 서로 deck이 참.
아니, 이미 내가 졌어.
뱅가드 attack 못 때리니까요.
어. 벌써 이미 게임 끝났지.
모르죠? 나 데미지 5예요. 원래 프리즘 2대 까고 이렇게 찌 끄는 거 맞나?
그냥 내가 패 운이 안 좋았어.
예.
뭐 덱사로 이긴 거잖아 너는.
덱사로 이겼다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솔직히 찌질한 거 맞잖아요. 패도 잘 안 줄었고.
그렇지.
저희가 그쪽에 오버트리가 안 나온 게 문제 아니에요.
뭐 그냥 운이 안 좋았다고 했잖아. 아 잠만, 여기서 이렇게까지 콜하고 해야겠다.
네.
21,000.
21,000.
스킬.
Bounce.
Rear.
태가.
End.
나 트리플 드라이브 하면 지겠다 확실하게.
어째 너 카블 때문에 못하잖아.
맞긴 하죠.
카블이 없어서. 그냥 트윈 드라이브 도전해보지 그래?
그쵸. 일단 페르소나 라이드 한 장 draw.
어.
Call. 세 개의 연속 뱅가드에 집중. 자, 트윈 드라이브죠. 으타크.
파워 얼마?
23,000.
23,000.
예. 강가. First check front. Second check no trigger. 졌네 내가. <laughs> Attack.
파워 얼마?
파워 3. 여기 하나 먹었으니까요. 아, 뱅가드 몰빵했으니까. 어제 뱅가드 저희가 졌죠.
5절.
그러면은 여기 2만에 33,000, 33,000.
내가 졌어 그러면.
여기도 똑같음.
그런 다음에 내가 들어오면 끝나잖아.
네.
그러니까 이러면 내가 졌지.
<laughs> 근데 둘 다 똑같이 덱메스 한 장이었다. 한번 더 까봐요.
어, 까봐. 그냥 한 칸 차이였네.
진짜 한 끗 차이.
뭐.
오늘의 영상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좋아요 Bye.
차오.
어차피 올펜 털렸으면서.